철도 관사마을은 익산역 측면에 자리 잡은 오래된 마을입니다. 호남 교통의 요지로 활약한 이리역에서 근무하던 역무원들과 함께 역사를 축적한 의미 있는 장소죠. 이곳에 거주했던 사람들은 육이오 오폭 사건과 이리역 폭발 사고 등의 굵직한 사건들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철도 관사마을 입구에 들어서면 모자이크 벽화로 익산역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 골목에는 익산역의 옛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주민들이 기록해놓은 익산의 기록들을 보면서 익산역의 변천 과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철도청 여기 익산역이 어, 이 동네에 옛날 일본 시대 때부터 이 역장이 살았던 관사가 여기 있습니다. 그 역장님이 살았던, 그래서 이제 그걸 따져가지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여기 이제 철도 관사라는 말이 생겼고, 역, 열차 폭발 사고 나기 전까지 여기에는 이제 많은 철도 일을 하셨던 분들이 살고 계셨었고, 어, 지금은 이제 그분들이 다 이제 연로하셔가지고 많이 낙후가 됐었거든요. 막 그때만 해도 많이 낙후된 지역이었었는데, 어, 지금은 저 새뜰마을 사업을 해서 좀 사회적 인프라도 좋아지고 뭐 삶의 질이 많이 향상은 됐어요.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과 천구백칠십칠 년 이리역 폭발 사고를 겪었음에도 옛 느낌, 옛 방식 그대로의 삶을 엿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소방도로가 난 이곳에 예전에는 집들이 있었고 사람들도 많이 살았습니다. 철도 승무원 숙소는 언제 지어졌는지는 모르지만 천구백팔십 년대에도 있었습니다. 그 후 계속 비어있다가 최근에 이동식 주택을 마당으로 옮겨와 폭발물 탐지팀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뜰 마을 사업으로 어르신들이 수시로 모여 마을 발전을 함께 의논하는 경로당이 조성되었습니다. 경로당 앞길은 정원으로 가꾸어져 잔디를 깔끔하게 깔아 정돈되어 있으며 주민 쉼터 및 운동시설이 있습니다. 경로당 건물 옆 골목에는 철도 관사마을 안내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근처에는 이리역장 관사라고 불리는 곳이 있는데 지금은 미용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경로당 바로 앞에 나무로 만든 넓은 정자가 있어 어르신들의 휴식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철로 진입 차단기 조형물이 있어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좋은 포토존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 마을을 걷다 보면 일본식 가옥, 나무 전봇대 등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무 전봇대가 있는 자리는 복강의원이 있었고 이태영이라는 사람이 대한전광사라는 시계 공장을 차리기도 했던 장소입니다. 이태영 사장은 박정희 전 대통령이 직접 와 시계를 만드는 기술로 무기를 만들어 보라고 했지만 자율성이 없을 것으로 판단해 제안을 거절한 일화가 있습니다.